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누군가가 진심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준 게 언제였나요? 고개만 끄덕이는 게 아니라 정말로 관심 있게 귀 기울여준 그 순간이요. 그날이 오기 전까진 나는 그런 기억이 없었습니다. 나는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이 우리 곁을 떠났을 때도 딸 앞에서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죠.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가족을 지키며 살아온 세월이 있었으니까요. 시간이 흐르면서 슬픔도 외로움도 안으로 눌러 담는 게 익숙해졌습니다. 딸 아린이 결혼한 건 서른다섯이 넘은 늦은 나이였습니다. 남편이 된 그 사람, 진우는 두 살 어렸죠. 조용하고 예의 바른 남자. 첫인상은 솔직히 별로였습니다. 너무 얌전하고 지나치게 공손해서 어떤 인상도 남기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심심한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입에서 맴돌았지만 아린이 좋다니 반대할 이유는 없었죠. 결혼 후 두 사람은 잠시 살 집이 없다는 이유로 우리 집에 들어왔습니다. 몇 달만 있겠다는 약속은 결국 일 년을 넘기고 말았죠. 처음엔 우리 셋이 서로의 삶을 지키며 조심스럽게 공존했습니다. 저는 퇴직 후 작은 온라인 글쓰기 모임을 운영했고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았죠. 진우는 아침 일찍 출근해 늦게 들어오는 생활을 반복했고 아린은 늘 바빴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인가 이상한 습관이 생겼습니다. 밤 열한 시 아린이 방으로 들어가고 난 뒤 진우가 거실에 혼자 앉아있는 모습이 자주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을 멍하니 보거나 핸드폰을 보거나 가만히 앉아있기만 했죠. 나는 그저 무심히 지나쳤지만 어느 날 그는 불쑥 물었습니다. 어머님, 혹시 좋아하시는 작가 있으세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했지만 나는 잠시 생각한 끝에 대답했습니다. 음, 예전엔 이문열, 요즘은 김훈. 그런 쪽 좋아하지. 그 날을 시작으로 우리는 가끔 짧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문학, 영화, 세상 이야기. 그는 듣는 걸 좋아했고 나는 말하는 걸 점점 두려워하지 않게 됐습니다. 어느새 나는 그에게 내 젊은 시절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혼자 아이를 키웠고 어떤 날들이 외로웠는지, 아린이 어릴 적 어떤 아이였는지, 남편이 떠난 후 어떻게 마음을 추슬렀는지. 그는 단 한 번도 나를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끼어들지 않았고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들어주었습니다. 어쩌면 나는 그게 고마웠는지도 모릅니다. 나는 밤이 되면 괜히 늦게까지 거실에 남아 책장을 정리하거나 차를 끓였습니다. 그와 마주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그는 내가 책상에 앉아 있으면 조용히 다가와 말없이 차 한 잔을 놓고 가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그런 시간이 점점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딸과 함께 있을 때는 볼 수 없던 그의 다른 모습. 차분하고 진지하며 질문 하나에도 사려 깊게 반응하는 태도는 나에게 오랜만에 듣는 이의 기쁨을 줬습니다. 그런 어느 날 나는 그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진우 씨는 왜 이런 이야기들을 나랑 해요? 아린이랑은 이런 얘기 안 해요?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린은 너무 바쁘고 피곤해 보여요. 게다가 어머님이랑 이야기할 때가 더 편해서요. 뭔가 말이 잘 통하는 느낌이랄까요. 그 말은 무척 단순했지만 내 안에 오래 닫혀있던 무언가를 건드렸습니다. 나와 말이 통한다는 그 한마디. 누군가에게 나는 아직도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그렇게 따뜻하게 느껴질 줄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내 스스로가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은 기대됐고 거울 앞에서 머리 모양을 한 번 더 손질하기도 했습니다. 사소한 변화였지만 내 안에서 무엇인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런 내 자신이 낯설고 무서웠습니다. 나는 그의 무엇에 끌리는 걸까? 단순히 오랜만에 누군가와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일까? 아니면 그 이상. 나는 나 자신에게 수없이 질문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깨달았죠. 그가 내 사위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지만 내가 사람으로서 느끼는 감정도 억지로 끌어내릴 수는 없다는 걸. 그와의 대화는 나에게 잊고 살았던 내 삶의 주인이라는 감각을 되살려주었습니다. 그는 내 인생을 바꾼 건 아니었지만 내 안에 무언가를 깨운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종종 책을 함께 읽고 서로의 감상도 나눕니다. 여전히 조심스럽지만 어느 누구도 침범하지 않는 거리에서 말이죠. 그는 내게 다정했고 나는 그에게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따뜻한 균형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린은 변화를 눈치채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다. 날카로운 사람이었으니까. 처음엔 아주 사소한 것들이었다. 진우가 나에게 건네는 차의 향기, 식탁에 나란히 앉았을 때 나를 먼저 챙기는 손길, 거실에서 둘이 나누는 웃음소리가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것. 아린은 아무 말 없었지만 눈빛은 점점 날카로워졌다. 어느 날 저녁, 셋이 함께 저녁을 먹고 있던 중이었다. 나는 평소처럼 간단한 된장국과 나물을 준비했고 진우는 나를 도와 식탁을 차렸다. 아린은 무표정하게 앉아 수저를 들었다. 진우 씨, 요즘 엄마랑 말이 참 많네. 무슨 이야기 그렇게 재밌게 해요? 순간 젓가락을 들던 내 손이 멈췄다. 진우 역시 당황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다. 나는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아린의 시선은 날카로웠다. 그냥 책 이야기 좀 했어. 요즘 진우가 김훈 작가 책을 읽는다더라고. 그래요. 엄마랑 책 얘기까지 할 정도로 친했나? 몰랐네. 그녀의 말투는 분명했다. 장난처럼 보였지만 그 안엔 분명 경계심이 담겨 있었다. 나는 대답 대신 밥숟가락을 들었다. 그날 밤 진우는 조용히 거실로 나와 앉아 있었다. 나는 따뜻한 유자차를 한 잔 끓여 다가갔다. 괜찮아. 오늘 좀 불편했지. 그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죄송해요, 어머님. 저 때문에 분위기 이상해졌죠. 아냐, 괜찮아. 아린도 그냥 피곤해서 그랬을 거야.
진우는 말없이 유자차를 마셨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사실 요즘 좀 헷갈려요. 어머님이랑 이야기하면 마음이 편하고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싶기도 하고. 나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다. 감정이 선을 넘어오고 있었다. 아니, 이미 넘어섰는지도 모른다. 나는 그저 조용히 말했다. 우린 조심해야 해. 진우 씨도 알지? 이건 오래 갈 수 없는 감정이야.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슬펐다. 그 밤 이후 우리는 서로 더 조심하게 되었다. 이야기의 빈도는 줄었고 마주치는 시간을 피하려 애썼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럴수록 마음은 더 깊어졌다. 아린과의 관계도 조금씩 변했다. 딸은 예전처럼 내게 다정하지 않았고 자주 집을 비우기 시작했다. 어느 날은 밤늦게 들어와 방에 들어가며 조용히 말했다. 엄마, 그냥 요즘 엄마랑 진우 보기가 좀 불편해. 뭐라 말은 못하겠는데 그냥 그래. 나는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딸의 말에는 틀린 게 없었으니까. 하지만 진심을 부정할 수 없는 순간들도 있었다. 그중 하나는 어느 봄날 진우가 나에게 책을 한 권 건네주던 날이었다. 손때가 묻은 노르웨이의 숲이었다. 이 책 읽으셨죠? 그냥 어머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요. 예전 대화 중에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나는 책을 받아들며 마음 한구석이 먹먹해졌다. 누군가 나를 이렇게 세심하게 바라본 적이 언제였던가. 단지 선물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것은 나라는 사람을 이해하고자 하는 태도였고 그것이 나를 무너뜨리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이 집에서의 내 위치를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다. 나는 그의 장모였다. 그것은 지켜야 할 선이자 보호해야 할 관계였다. 하지만 마음은 머리보다 앞서갔다. 진우 역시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나를 어머니라고만 부르지 않았다. 말투 속에 미묘한 존중과 함께 다정함이 배어 있었고 때로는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라는 듯한 눈빛을 보이기도 했다. 이 모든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나는 과거를 돌아보게 됐다. 나는 언제부터 나 자신을 멈추고 살았을까? 언제부터 여자라는 존재가 아닌 엄마와 어머니로만 살게 되었을까? 그는 그 답을 떠올리게 해준 사람이었다. 그의 존재는 내 내면의 침묵을 깨우고 있었다. 그러나 동시에 현실은 너무도 명확했다. 그는 내 딸의 남편이었다. 우리 사이엔 말할 수 없는 금기가 있었고 넘지 말아야 할 벽이 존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멈출 수 없었다. 아니, 멈출 수 없었다기보다는 그렇게까지 내 마음을 억누르고 싶지 않았다. 이 감정이 어디로 향할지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한 사람으로서 지금을 살아가고 싶었다. 어느 늦은 밤, 진우가 집에 늦게 들어온 날이었다. 그는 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와 내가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는 모습을 보며 말했다. 어머님, 오늘은 괜히 뵙고 싶었어요. 어머님 이야기 듣고 싶어서.
나는 책을 덮고 그를 바라봤다. 그냥 옆에 있어줘요. 말은 없어도 괜찮아. 그는 조용히 내 옆에 앉았고 우리는 말없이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다. 바람 소리만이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고 시간은 마치 멈춘 것 같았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우리가 말없이 공유하고 있는 이 감정이 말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을. 그리고 어쩌면 그 감정은 사랑이라는 이름을 가져도 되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아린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무언가를 느끼고 있었다. 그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었다. 아린의 눈빛은 점점 더 차가워졌고 입가엔 예전의 부드러움이 사라졌다. 그리고 결국 그날이 왔다. 늦은 봄, 벚꽃이 지고 초록이 짙어지는 어느 저녁. 진우와 나는 평소처럼 조용히 차를 마시며 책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대화의 주제는 여전히 문학과 인생이었고 둘 사이엔 눈에 보이지 않는 따뜻한 공기가 감돌았다. 그때였다. 아린이 조용히 거실 문을 열었다. 그녀는 우리를 보며 잠시 말을 멈췄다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둘이 요즘 무슨 사이야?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나는 급히 입을 열었지만 목소리가 떨렸다. 무슨 소리야, 아린아. 그냥 책 이야기 좀 하다가. 그 책 얘기 도대체 몇 달째야? 밤마다 둘이서만 속삭이듯 이야기하고 웃고 차 마시고. 그게 다야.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야? 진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대신 고개를 숙였다. 침묵은 때로 가장 큰 대답이 된다. 아린은 울분에 찬 얼굴로 소리쳤다. 엄마, 나 진우 믿고 결혼했어. 근데 지금 이게 뭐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언제부터야? 언제부터 둘이 그렇게 된 거냐고. 나는 딸의 울음을 막지 못한 채 다가가 손을 뻗었지만 그녀는 뿌리쳤다. 그날 밤 아린은 집을 나갔다. 짐도 챙기지 않은 채 핸드백 하나만 들고. 진우는 그녀를 막지도 않았고 나는 무너지는 마음을 부여잡은 채 주저앉았다. 시간은 멈춘 듯했고 집안은 무거운 정적에 휩싸였다. 나는 진우를 향해 말했다. 이건 우린 잘못했어. 아무리 마음이 움직였다고 해도 아린이 딸이야. 당신의 아내고 나의 딸이라고. 진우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말했다. 죄송해요, 어머님. 아니, 선생님. 지금 뭐라 불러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단 한 번도 가벼운 감정이었던 적은 없어요. 어머님께 끌렸던 건 인간적으로 너무 따뜻하고 편안했기 때문이었어요. 그게 점점 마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말은 거짓이 아니었다. 진심이 느껴졌다. 하지만 그 진심이 지금 이 상황을 정당화하진 못했다. 며칠이 흘렀다. 아린은 연락이 없었고 나는 밤마다 무너지는 마음을 다잡아야 했다. 진우는 자신의 방에 틀어박혀 나오지 않았고 집안엔 말 한마디 없는 나날이 이어졌다. 어느 날 아린이 돌아왔다. 얼굴은 많이 야위었고 눈가는 붉었다. 그녀는 진우를 마주보며 단호하게 말했다. 나, 우리 결혼 정리할 거야. 엄마랑. 당신이 어떤 사이든 난 그냥 다 지치고 배신감밖에 안 남았어. 나는 급히 말렸다. 아린아, 엄마가 잘못했어. 진짜 미안해. 절대 그럴 의도 아니었어. 그냥, 그냥 사람이 외롭다 보면 말 못할 감정이 생기기도 하고. 그게 더 싫어. 외로웠다는 말, 나도 외로웠어. 근데 난 그렇게 안 했어. 엄마는 항상 강한 줄 알았는데 결국 이렇게 나한테 상처 줬어. 엄마니까 더 힘들다. 그 말은 내 가슴을 찔렀다. 딸에게 받은 가장 아픈 말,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며칠 후 아린은 이사를 나갔다. 조용히, 아무 인사 없이. 진우는 그녀가 떠난 후 내게 이렇게 말했다. 이젠 어머님께서 저를 보시기 힘드실 테죠. 저도 떠나겠습니다. 집도, 그리고 이 감정에서도. 나는 그를 붙잡지 않았다. 그럴 자격이 없었다. 그 역시 조용히 짐을 싸서 떠났다. 남겨진 나는 오래된 거실 한복판에 앉아 모든 걸 되돌아보았다. 사랑이라 믿었던 감정이 결국 가장 소중한 사람을 상처 입혔다. 따뜻함이었고 위로였지만 동시에 치명적인 실수였다. 시간은 흘렀고 나는 다시 혼자가 되었다. 글쓰기 모임을 다시 시작했고 산책을 하며 하루를 정리했다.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진우에 대한 미련과 죄책감이 남아있었지만 이제는 그것을 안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 했다. 어느 날 아린에게서 짧은 메시지가 왔다. 엄마, 나 괜찮아. 아직 완전히 용서하지 못했지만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야. 엄마도 몸조심해. 나는 핸드폰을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다. 그녀가 준 작은 용서의 조각은 내 인생에 남은 희망이었다. 진우는 다시는 연락이 오지 않았다. 아마도 새로운 삶을 시작했겠지. 그를 원망하지 않는다. 그저 고마웠다. 내 안에 감춰진 외로움과 여성을 깨워줬던 사람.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사랑은 때로 옳고 그름을 넘어서고 사람은 누구에게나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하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사람의 품격이 달라진다는 것도. 이제 나는 더 조심스럽게 사람을 만나고 내 감정의 무게를 헤아리며 살아가고 있다. 그 경험은 아프고 뜨거웠고 결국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언젠가 아린과 진심으로 웃으며 다시 마주할 날을 기다린다. 몇 달이 흘렀다. 모든 것이 잠잠해졌고 세 사람은 각자의 삶으로 흩어졌다. 집안은 다시 조용했다. 나는 예전처럼 하루하루를 보냈지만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니었다. 무언가가 내 안에서 바뀌어 있었다. 깨달음이든 상처든 그 무게는 깊었다. 나는 아린에게 여러 번 연락하려 했지만 매번 메시지를 보내지 못하고 지웠다. 미안하다는 말이 너무 가볍게 느껴졌고 무슨 말을 해도 상처를 덜 수는 없을 것 같았다. 그래도 언젠가는 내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며 매주 편지를 썼다. 보내지는 못하고 서랍 속에 차곡차곡 쌓아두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처럼 그녀를 만났다. 동네 마트에서였다. 장을 보고 돌아서는 길에 아린과 마주쳤다. 놀란 표정이었지만 그녀는 먼저 고개를 숙였다. 엄마, 오랜만이야. 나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 조심스레 말했다. 잘 지냈니? 얼굴이 좀 좋아졌네. 짧은 인사였지만 그 순간에 담긴 감정은 깊었다. 우리는 함께 카페에 들렀다. 처음엔 어색한 침묵이 흘렀지만 시간이 지나자 자연스레 이야기꽃이 피었다. 아린은 그동안 혼자 살며 많은 생각을 했다고 말했다. 엄마, 사실 내가 너무 늦게 엄마를 이해했나 봐. 나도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고 혼자일 때 무너지는 기분을 이제야 알겠어. 엄마가 했던 선택이 틀렸다고 생각하면서도 조금은 이해가 되기도 해. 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말없이 그냥 그렇게. 그날 이후 우리는 조금씩 다시 가까워졌다. 서로를 조심스럽게 마주보며 조금씩 믿음을 회복해갔다. 진우에 대한 이야기는 더 이상 꺼내지 않았다. 그것은 과거로 묻기로 둘 다 암묵적으로 동의한 듯했다. 한 달쯤 뒤 나는 작은 문화센터 강연에 초대받았다. 중년 이후의 삶과 치유라는 주제였다. 강연 후 한 남자가 다가왔다. 그는 정중하게 인사를 하며 내 이야기가 마음에 깊이 와 닿았다고 말했다. 이름은 박선호, 중학교 교사 출신의 은퇴자였다. 그날 이후 우리는 가끔 산책을 함께하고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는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이었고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특별한 감정은 아니었다. 다만 마음이 편했다. 누군가와 함께 걷는다는 것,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위로가 되었다. 어느 날 아린이 집에 들렀다. 그녀는 집안 곳곳을 둘러보며 말했다. 엄마, 이제 좀 집이 다시 살아있는 것 같아. 예전엔 너무 조용해서 숨막혔는데 지금은 뭔가 따뜻해.
나는 그녀에게 박선호에 대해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다. 그녀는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웃으며 말했다. 엄마도 사람인데 누군가 옆에 있어야지. 나는 이제 엄마가 어떤 선택을 하든 존중할 수 있어. 나도 엄마 덕분에 조금 더 단단해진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다. 그것은 용서였고 회복이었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았고 오랫동안 말없이 울었다. 몇 달 후 나는 작은 글쓰기 책을 냈다. 제목은 나를 다시 살게 한 이야기. 거기에는 진우에 대한 이야기도 아린에 대한 마음도 나 자신의 고백도 담겨 있었다. 책은 많은 중년 여성들에게 용기를 주었다고 했다. 독자들은 편지를 보내며 자신의 인생도 다시 시작해보고 싶다고 말했다. 나는 깨달았다. 나를 다시 살게 한 건 누군가의 사랑이 아니라 스스로를 이해하고 용서한 마음이었다. 그리고 가족이란 완벽한 이해가 아니라 끊임없는 용서 위에 세워진다는 것도. 마지막 장면은 이렇게 남았다. 봄날, 아린과 나는 함께 공원에서 벚꽃길을 걸었다. 그녀는 내 팔짱을 끼고 웃었다. 엄마, 우리 이제 서로 비밀 없기로 해요. 더 이상 혼자서 감당하지 말고 무슨 일이든 함께 얘기하자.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그래. 이제는 숨기지 않을게. 엄마도 다시 시작하고 싶어. 우리 둘 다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자. 그날의 바람은 따뜻했고 벚꽃은 조용히 흩날렸다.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처럼. 바람에 떨어지는 낙엽 여러분, 때로는 삶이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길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마주하고 용기를 낸다면 누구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가장 가까운 사람의 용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이 긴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요.